베로니카, 죽기로 결심하다. Paulo Coelho 장편소설. 이상의 옮김. 출판사 문학동네. 읽는 이 2017년 1월 M. Clare. 병실 천장에서 제드카는 간호사가 주사기 하나를 손에 들고 들어오는 것을 보았다. 젊은 여자는 꼼짝도 않고 여전히 그대로 있었다. 텅 빈 눈동자에 절망하여 누워있는 그녀의 몸에 대고 말을 시켜보려고 애쓰고 있었다. 잠시 제드카는 그녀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을까도 생각해보았다. 하지만 곧 생각을 바꾸었다. 사람들은 듣기만 해서는 모른다. 몸소 체험해보아야만 했다. 간호사가 그녀의 팔에 포도당을 주사했다. 순간 마치 힘센 팔이 그녀의 몸을 아래로 끌어당기기라도 하듯 그녀의 영혼은 병실 천장을 떠나 검은 터널을 전속력으로 가로질러 그녀의 몸속으로 다시 들어갔다. 이봐, 베로니카. 젊은 여자는 여전히 겁에 질린 표정이었다. 괜찮아요? 괜찮아. 이번에도 이 위험스럽기 짝이 없는 치료에서 무사히 빠져나올 수 있게 되어 다행이야. 하지만 이 치료는 두 번 다시 반복되지 않을 거야. 그걸 어떻게 아세요? 여기서는 아무도 환자의 의견을 존중하지 않아요. 제드카는 천체 여행 때 이고르 박사의 사무실을 드나든 덕분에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 그냥 알아. 하지만 설명할 수는 없어. 네가 나에게 던진 첫 질문, 기억해? 미쳤다는 게 뭔지 알고 있냐고 했어요. 그래, 바로 그거야. 이번엔 빙빙 돌리지 않고 바로 대답해 줄게. 미쳤다는 건 자신의 생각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 수 없는 상태를 말해. 마치 네가 낯선 나라에 와 있는 것처럼 말이지. 너는 모든 것을 보고 네 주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인식하지만 너 자신을 설명할 수도 도움을 구할 수도 없어. 그 나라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니까. 그건 우리 모두가 한 번쯤은 느껴본 거예요. 우린 모두 미친 사람들이야. 이런 식으로든 저런 식으로든. 창살 너머 하늘에는 별들이 총총히 박혀있고 산 뒤편으로는 상현달이 떠오르고 있었다. 시인들은 보름달을 좋아했고 보름달에 수없이 많은 시를 바쳤다. 하지만 베로니카는 반달을 더 좋아했다. 반달은 커지고 확장될 공간을, 자신의 전 표면을 빛으로 채울 가능성을 갖고 있었다. 어쩔 수 없이 다시 이울어야 하는 보름달과는 달랐다.
그녀는 살롱의 피아노 앞에 앉아 중학교 때 배운 소나타를 연주하며 이 밤을 찬양하고 싶었다. 창 너머로 밤하늘을 바라보면서 그녀는 형연할 수 없는 행복감을 느꼈다. 우주의 무한함이 마치 자신의 영원성을 나타내주기라도 하듯이. 하지만 그녀는 철문과 지칠 줄 모르고 책을 읽어대는 여자에 의해 자신의 욕망과 단절이 되어 있었다. 게다가 이 시간에 피아노를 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그랬다가는 이웃을 모두 깨워놓고 말터였다. 베로니카는 웃었다. 이웃. 그들은 수면제와 진정제에 취한 미친 사람들이었다. 하지만 행복감은 여전히 지속되었다. 그녀는 일어나 제드카의 침대 맡까지 걸어갔다. 제드카는 그 끔찍한 치료에 지쳐서인지 깊은 잠에 빠져 있었다. 가서 자. 착한 아가씨들은 천사나 연인이 나오는 꿈을 꾼대. 간호사가 그녀에게 말했다. 날 어린아이 취급하지 말아요. 난 모든 걸 겁내는 온순한 미친년이 아니에요. 난 걷잡을 수 없이 난폭해요. 발작적으로 히스테리를 부리기도 하고 내 삶이건 다른 사람의 삶이건 안중에도 없다고요. 어쨌든 오늘은 신경이 더 날카롭네요. 달을 봤더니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그녀의 반응에 놀란 간호사가 그녀를 유심히 살폈다. 내가 무서우세요? 하루나 이틀 후면 난 죽어 있을 거예요. 내가 못할 짓이 뭐가 있겠어요? 베로니카가 말했다. 난 책이나 마저 읽을 테니 한 바퀴 돌고 오지 그래? 어떡해요? 여긴 감옥이고 여간수가 지키고 있는데. 그 여간수는 오로지 지적인 여자로 보이고 싶은 마음에 책을 읽는 척하고는 있지만 실상은 병실 안에서 움직이는 모든 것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죠. 문열쇠를 마치 보물이라도 되는 양 꽉 움켜쥐고서. 아마 그것도 규정이겠죠. 그러니 따라야겠죠. 자기 일상에서는 남편과 아이들에게 행사하지 못하는 권위를 그렇게 하면 한껏 누릴 수 있으니까. 베로니카는 벌벌 떨고 있었다. 무엇 때문인지는 알 수 없었다. 열쇠? 문은 항상 열려 있어. 내가 이 많은 정신병자들 속에 혼자 갇혀있는 것 같아. 간호사가 말했다.
뭐라고요? 문이 항상 열려 있다고요? 며칠 전 내가 이 방에서 나가려 했을 때 그 여자는 화장실까지 날 감시하러 왔어요. 도대체 무슨 소리예요? 너무 심각하게 듣지 마. 사실 환자들한테 수면제를 투여하기 때문에 우린 그렇게 철저히 통제할 필요가 없어. 그런데 왜 떨고 있어? 추워? 간호사가 말을 이었다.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심장 때문인 것 같아요. 바람 좀 쐬고 와, 그러고 싶다면. 솔직히 말하면 피아노를 좀 치고 싶어요. 살롱은 떨어져 있으니까 네가 피아노를 친다고 해서 방해받을 사람은 아무도 없어. 치고 싶으면 쳐. 베로니카의 떨림은 소심하고 억제된 미약한 흐느낌으로 바뀌었다. 울음을 주체하지 못한 채 그녀는 스르륵 바닥에 주저앉았다. 그러고는 간호사의 무릎에 얼굴을 묻었다. 간호사는 책을 놓고 베로니카를 휩쓸고 있는 슬픔의 물결이 스스로 잦아들기를 기다리며 그녀의 머리카락을 쓰다듬어 주었다. 둘은 그렇게 반시간가량을 꼼짝도 않고 있었다. 한 여자는 이유도 밝히지 않은 채 울고 있었고 또 한 여자는 슬픔의 이유도 모르는 채 위로하고 있었다. 마침내 오열이 잦아들었다. 간호사는 일어나 베로니카의 팔을 붙들고 문까지 데리고 갔다. 나한테도 네 또래의 딸이 하나 있어. 네가 그 많은 주사와 튜브들을 온몸에 꽂고 이곳에 도착했을 때 난 앞날이 창창한 젊고 예쁜 아가씨가 자살을 결심한 이유가 뭐였을까 생각해봤지. 곧 소문이 떠돌기 시작했어. 네가 편지를 남겼고 난 그게 자살의 진짜 이유라고는 절대 믿지 않았어. 심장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어 며칠 살지 못한다고들 했지. 딸아이 생각이 어찌나 나던지. 만약 우리 아이가 그런 짓을 저지르겠다고 결심했다면? 살아있는 모든 것들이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발버둥 치는데 왜 어떤 사람들은 이 자연의 질서에 역행하려는 걸까? 내가 운 것도 바로 그 때문이에요. 난 내가 혐오하는 누군가를 죽이고 싶었어요. 그래서 수면제를 먹었죠. 하지만 내 안에 내가 사랑할 수도 있는 다른 베로니카가 존재한다는 걸 모르고 있었어요. 베로니카가 말했다. 도대체 뭐가 자신을 혐오하게 만들지?
아마 비겁함이겠죠. 아니면 잘못하는 게 아닐까, 다른 사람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는 게 아닐까 하는 영원한 두려움이거나. 몇 분 전만 해도 난 행복했어요. 죽음을 선고받았다는 사실도 까맣게 잊고 있었죠. 그런데 내가 처해 있는 상황을 다시 깨닫게 되자 더럭 겁이 났어요. 간호사가 문을 열어주었고 베로니카는 밖으로 나갔다. 그녀는 나한테 그런 질문을 하지 말았어야 했어. 뭘 알고 싶었던 거지? 내가 운 이유? 내가 여느 사람들과 똑같은 욕망과 두려움을 지닌 지극한 정상적인 사람이라는 걸. 너무 늦어버린 지금에 와서 그런 질문을 하면 내가 공포에 휩싸일 거라는 걸 몰랐단 말이야? 병실과 똑같은 조명이 창백한 빛을 뿌리는 복도를 걸으면서 베로니카는 이제 너무 늦었다는 걸 깨달았다. 그녀는 더 이상 공포를 주체할 수가 없었다. 나 자신을 다스려야 해. 난 한 번 결심하면 끝까지 밀고 나가는 사람이야. 그랬다. 살아오는 동안 그녀는 많은 일을 최종 결과가 나올 때까지 밀고 나갔다. 하지만 모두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것들이었다. 사과만 하면 간단히 끝날 불화를 계속 끈다거나 관계가 밋밋하다는 이유로 사랑하는 남자에게 끝내 전화를 걸지 않는다거나 하는. 그녀는 가장 쉬운 일에서만 고집을 꺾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이 강하며 무심하다는 걸 스스로에게 증명하고 싶었던 것이다. 하지만 실제로 그녀는 허약했고 학업이나 운동 시합에서 결코 두드러진 성적을 거둔 적이 없으며 가정을 화목하게 가꾸지도 못했다. 그녀는 자잘한 결심들과 싸우느라 지쳐 정작 중요한 문제에서는 쉽게 무너졌다. 독립심 강한 여자처럼 행동했지만 내심으로는 같이 지낼 사람을 열렬히 갈구했다. 그녀가 나타나면 모든 시선이 그녀에게 집중되었지만 그녀는 대개 홀로 밤을 보냈다. 수도원에서 제대로 나오지도 않는 텔레비전 앞에 앉아서. 그녀는 모든 친구들에게 자신이 선망의 모델이라는 인상을 심어주었다. 그리고 스스로 만들어낸 자신의 이미지에 부합하려 애쓰느라 모든 에너지를 소비했다. 바로 이런 이유로 그녀에게는 자기 자신, 누구나 그렇듯 행복해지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되는데 써야 할 힘이 더 이상 남아있지 않았다.
타인들, 그들을 이해하기란 또 얼마나 어려운지. 그들은 예측할 수 없는 반응을 보였고 그들 자신이 만든 방어막 속에 갇혀 그녀처럼 모든 것에 무관심했다. 좀 더 삶에 개방적인 누군가를 만나면 그들은 사람을 즉각 거부하거나 열등하고 순진한 사람으로 매도하여 상처를 입혔다. 좋다. 그녀가 고집과 결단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고 치자. 그런 그녀가 지금 도달한 곳은 공허, 완전한 고독, 빌레트, 죽음의 앙티샹브르. 주석, 앙티샹브르. 불어로 대기실이라는 뜻. 자살 기도에 대한 후회가 다시 고개를 쳐들었다. 베로니카는 이번에도 그것을 단호히 뿌리쳤다. 그녀는 지금 이제껏 스스로에게 용납하지 않았던 감정, 즉 증오를 몸서리치게 느끼고 있었던 것이다. 증오. 그녀의 몸에서 뿜어나오는 벽, 피아노 혹은 간호사만큼이나 구체적인 그 파괴적인 에너지는 손에 잡힐 듯 생생했다. 그녀는 좋고 나쁨을 염두에 두지 않은 채 그 감정이 솟아오르도록 가만히 내버려 두었다. 그녀는 이제 자기 절제, 가면, 예의 바른 태도라면 지긋지긋했다. 자신에게 남은 2, 3일 동안 베로니카는 철저히 무례하게 행동하고 싶었다. 나이가 훨씬 많은 남자의 뺨을 후려치는 것으로 시작해 간호사에게 앙탈을 부리고 혼자 있고 싶을 때는 다른 사람들에게 호의를 베풀거나 함께 수다 떨기를 냉정하게 거부했다. 이제 그녀는 증오를 느낄 만큼 충분히 자유로웠다. 또한 그럼에도 주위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때려부수려 들지는 않을 만큼 충분히 영리하기도 했다. 그랬다가는 진정제에 취한 상태로 생애 마지막 순간을 침대에 누워 보내게 될 터이므로. 그 순간 그녀는 증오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증오했다. 그녀 자신, 그녀 앞에 놓인 의자, 복도에 망가진 라디에이터, 흠잡을 데 없는 사람들, 범죄자들. 그녀는 지금 정신병원에 갇혀 있었다. 그곳에서는 인간의 존재들이 자기 자신에게 감추는 것들을 느낄 수 있었다. 교육은 우리에게 오로지 사랑하고 받아들이고 해결책을 모색하고 갈등을 피하라고 가르친다.
베로니카는 모든 것을, 특히 자기 속의 수없이 많은 베로니카들, 매력적이고 끼로 넘치고 호기심 많고 용기 있고 언제든 위험을 무릅쓸 준비가 되어 있는 그 베로니카들을 발견하지 못한 채 살아온 삶의 방식을 증오했다. 한순간 그녀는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 엄마에 대해서도 증오심을 느꼈다. 엄마는 딸이 훌륭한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피아노와 바이올린을 배울 수 있도록 자신의 삶을 희생했고, 자신은 몇십 년째 입는 낡은 옷 한 벌로 만족하면서 딸만은 공주처럼 차려입도록, 유명 상표의 옷을 입고 신발을 신을 수 있도록 밤낮으로 일한 완벽한 주부였다. 어떻게 나는 내게 사랑만을 준 누군가를 증오할 수 있는 거지? 베로니카는 혼란스러웠다. 들끓는 감정들을 가라앉히고 싶었다. 하지만 이젠 어쩔 수 없었다. 증오는 고삐 풀린 말처럼 날뛰었다. 그녀는 이미 자기 안에 있는 지옥의 문들을 활짝 열어 젖혀놓았던 것이다. 그녀는 자신에게 쏟아진 사랑을 증오했다. 그 사랑은 아무런 대가도 요구하지 않았으므로 그것은 자연의 법칙에 반하는 부조리하고 비현실적인 것이었다. 그 사랑은 그녀를 죄책감으로 가득 채워놓았고 그녀가 꿈꾸는 모든 것을 포기하는 한이 있어도 그 사랑의 기대만큼은 충족시키고픈 욕망을 그녀에게 불어넣었다. 그 사랑은 언젠가는 그녀도 삶의 험난함과 세상의 추악함을 발견하게 될 것이고 그들에게 맞서야만 하리라는 필연적인 현실을 외면한 채 긴 세월 동안 그것들을 그녀에게 감추려 들었다. 그럼 아빠는? 그녀는 그 역시 증오했다. 쉬지 않고 일했던 엄마와는 반대로 아빠는 삶을 즐길 줄 알았다. 그는 술집에도 극장에도 그녀를 데리고 갔다. 그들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아빠가 아직 젊었을 때 그녀는 남몰래 그를 사랑했다. 아빠가 아니라 한 남자로. 아빠는 모든 사람에게 친절했고 우호적이었다. 진정 그런 대접을 받을 자격이 있는 단 한 사람, 엄마만 빼고. 그래서 그녀는 그를 증오했다. 그녀는 모든 것을 증오했다. 삶에 대한 설명으로 가득한 책들이 겹겹이 쌓여있는 도서관. 밤을 꼬박 새어가며 대수학을 공부해야 했던 학교를 증오했다. 더 행복해지기 위해 대수학이 필요한 사람이 교사들과 수학자들을 제외한다면 과연 누가 있을까? 대수학과 지리, 아무 쓰잘데없는 그 많은 과목들, 무엇 때문에 그것들을 그토록 열심히 공부하게 했을까?
베로니카는 살롱의 문을 밀었다. 피아노 앞에 서서 덮개를 열었다. 그녀는 있는 힘을 다해 아무렇게나 건반을 두드렸다. 미친 듯한, 지리멸렬한, 짜증스러운 음들이 빈 방 안에 울려 퍼지다 벽에 부딪혀서는 영혼의 가죽을 벗기는 듯한 날카로운 음으로 변해 그녀의 귀로 되돌아왔다. 하지만 그것이 그 순간 그녀 영혼의 가장 충실한 이미지였다. 그녀는 다시 건반을 두드리기 시작했다. 또다시 서로 어울리지 못하는 음들이 사방으로 울려 퍼졌다. 난 미쳤어. 그러니 이런 짓도 할 수 있는 거야. 난 증오할 수 있어. 피아노를 미친 듯이 두드릴 수 있다고. 정신병자가 음들을 멋들어지게 정돈할 줄 안다는 얘긴 못 들어봤어. 한 번, 두 번, 10번, 20번. 그녀는 닥치는 대로 건반을 두드렸다. 그럴 때마다 그녀의 증오는 점점 줄어드는 것 같았다. 그러고는 마침내 완전히 사라져버렸다. 그러자 이번에는 형언할 수 없는 평온함이 베로니카를 적시기 시작했다. 그녀는 창을 통해 별이 총총한 밤하늘을, 방을 부드러운 빛으로 가득 채우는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반달을 바라보았다. 무한과 영원이 손을 잡고 나란히 걸어가는 듯한 느낌이, 한계가 없는 우주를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삶의 모든 비밀을 품고 있는 현재에 닻을 내리고 미동도 않는 끝없는 시간의 존재를 충분히 느낄 수 있을 듯한 느낌이 또다시 그녀를 찾아들었다. 병실에서 살롱까지 오는 동안 가슴에 쌓인 증오를 너무도 격렬히 단 한 번에 쏟아낼 수 있었기에 이제 그녀 마음속에는 조금의 원한도 남아있지 않았다. 그녀는 긴 세월 동안 억압되어 있던 부정적인 감정들이 마침내 수면으로 떠오르도록 내버려 두었다. 그녀가 그것들을 하나하나 느껴본 지금에 와서는 그것들은 더 이상 필요치 않았다. 사라져버려도 좋았다. 그녀는 현재의 순간을 즐기며 증오가 비워놓고 간 자리에 사랑이 채워지는 것을 느끼며 말없이 한동안 앉아 있었다. 때가 되었다고 느꼈을 때 그녀는 달을 향해 앉아 마치 달이 귀를 기울이기라도 하는 양 달을 위해 소나타 한 곡을 연주했다. 달이 우쭐해하자 별들이 시샘하는 것 같았다.
그래서 이번에는 별들을 위해 한 곡, 또 정원을 위해 한 곡, 그리고 어둠 속에 묻혀 보이지 않지만 그 너머 우람하게 서 있을 산들을 위해 또 한 곡을 쳤다. 두 번째 곡을 치는 도중에 누군가 살롱으로 들어왔다. 정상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전혀 없는 정신분열증 환자, 에듀아르였다. 베로니카는 그의 출현에 겁을 먹기는커녕 미소를 지었다. 놀랍게도 그 역시 그녀에게 미소를 지어 보였다. 음악이 달보다도 더 먼 모든 것으로부터 차단된 그의 세계까지 파고들어가 기적을 일으켰던 것이다. 104페이지 끝.